3,800원.
아니고 이곳에 위치하게 된.
토요일 아침부터 무서운 곳을 찾았는데요. 보기만 해도 무섭다는 치과에 왔습니다. 보철물이 떨어져서 붙이러 왔습니다.
참 친절하시고 잘하는 곳이긴 해요. 근데 <laughs> 40만 원이 없어졌네요, 아침부터. 로 했는데 요 카드, 실물 카드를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치과 들렸다가 중부시장 다시 왔어요. 네. 농협은행이네요.
일행을 기다리며 주변을 돌아보니 욕실 용품부터 조명 등 다양한 것들이 많이 있더군요.
지난번에 못 먹었던 짬뽕집인데 오늘 열었을 것 같아요. 그 간짜장 보통이 3,500원인데 곱빼기가 3,300원이에요. 이게 가격표가 잘못 붙은 것 같아. 10,000원입니다. 10,000원. 이게 가까이서 보니까 이 3회 여기에 빨간색으로 칠해 놓으셨어. 3,800원입니다. 네. 나머지 밥 종류는 5,000원에서 곱빼기가 5,500원. 정말 저렴한 집이에요. 용품들에서 세월이 느껴집니다. 정겹게 보리차를 주세요. 보리차. 오, 짬뽕 곱빼기가 나왔습니다. 오징어도 푸짐하게 들어있고. 이렇게 해서 3,800원. 3,800원. 오, 양배추가 푸짐하게 들어있고. 잘 먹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짜장이 더 맛있네요. 감사합니다. 남았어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자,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지난번에 못 먹고 왔는데 오늘 잘 먹었습니다. 지난번에 왔던 집인데 여기 생활의 달인, 꽈배기의 달인 여기 다시 또 찾았습니다.
네.
지난번에 200원 할인해 주셔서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바로 튀기고 계셔가지고 이거 지난번에도 이렇게 찍었던 것 같은데요. 네, 맛이 어떻습니까? 맛있다고 합니다. 역시 꽈배기의 달인입니다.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입니다.
그동안 서울에 살면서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을 가본 적이 없더군요. 그래서 오늘은 경건한 마음으로 이곳을 찾았습니다. 3.1절이 있는 달이라 그런지 뭔가 마음이 좀 더 무거웠습니다. 많은 분들이 해설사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있었는데요. 바람이 많이 부는 날 펄럭이는 태극기의 느낌이 색다르게 느껴지더군요.
이 형무소가 생긴 이유와 위치 등에 대해서도 많이 들었고요. 아, 이곳에서 이분들을 만나니 더욱더 무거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노동을 감시하기 위해서 만들어놨던 유물이라든지 우리의 독립운동가의 얼굴을 보이지 않기 위해서 감쌌던 것들. 어린 학생들도 선생님의 열정적인 해설을 듣고 있었는데요.
어떻게 알았을까요? 그런 거 들면
이 수많은 재수카드 중에 이렇게 어린 소녀부터 해서 결의에 찬 눈빛의 사람들의 모습이 느껴졌습니다. 여기에 유관순 열사의 카드도 있네요. 저 담장 밖 세상을 꿈꿨을 사람들, 죽음 앞에 두려움을 가졌을 사람들, 고문실이 두려웠을 사람들. 이렇게 넓은 곳에 우리의 역사를 간직하고 있는지 왜 저는 안 와봤는지 좀 죄스러운 날이었습니다. 이 좁디좁은 햇빛 한 줌 들어오지 않은 독방 속에 갇혀 대한민국의 자유를 기다렸을 사람들. 수십 명을 넣어 누울 자리도 없을 만큼 고통스러웠다는 이 감호소에는 사람들의 슬픈 소리가 메아리 치는 것 같았습니다. 그냥 말로 형용할 수 없는 답답함과 억울함과 안쓰러움이 느껴지는 하루였습니다. 한시도 편하게 창문 밖을 내다볼 수 없었을 사람들. 이곳에도 봄은 오고 계절은 지나갔겠죠. 지금은 이렇게 다양한 예술 작품과 전시물을 통해 시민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한 분 한 분의 소중한 희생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저의 멘트도 무언가를 말하기보단 묵묵하게 이 모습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따라 태극기의 무게가 더 무겁게 느껴지는 하루입니다.
이곳은 운동장이라고 하는데요. 이 좁은 칸칸마다 그저 몇 발자국 걸으면 끝나는 이곳을 운동시설로 만들어둔 것입니다. 약 2시간여의 관람을 마치고 이제 저는 이곳을 빠져나와 자유로운 세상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미래 세대들의 저 태극기는 보다 자유롭고 행복하길 바라봅니다. 독립문 밖 세상은 수많은 사람들의 희생으로 만들어진 자유와 민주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대한독립 만세!